네, 안녕하세요. 클라리네티스트 김선영입니다. 저는 지금 안희찬 선생님이 지휘를 맡고 계시는 서울시민윈드콰이어에서 악장을 하고 있고, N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단무장으로도 활동하고 있고요. 또 베이비박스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사춘기 시절에 반항으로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반항의 시작으로 음대를 진학하게 되었고, 또 네덜란드와 독일에서 유학까지 하게 되었는데요. 유학을 통해서 또 악기도 많이 배웠지만 인생을 배우게 되었고 또 저 자신을 많이 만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라리넷을 전공하면서 참 소중한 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음악을 하고 있지만 노래를 참 잘 못하거든요. 근데 제 성대가 감당할 수 없는 음역들을 악기로 자유자재로 노래할 수 있다는 것에 해소감을 느낄 때와 또 마음을 다해서 찬양할 수 있을 때 악기하길 참 잘했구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클라리넷은 목관 악기 중에 유일하게 비브라토가 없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현악기처럼 아주 섬세하거나 그 감정선을 따라가기에 조금 부족한 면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리넷은 참 다채로운 매력이 있는 악기거든요. 그래서 음색이 참 순수하고 그 꾸안꾸 느낌의 세련됨이 있고, 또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가장 목관 악기다운 음색을 가진 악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꽃을 참 좋아해서 꽃시장에 자주 가는 편입니다. 그 꽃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꼭 사람처럼 다가오는 이미지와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거에 집중하다 보면 이렇게 머릿속이 비워지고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또 계절마다 피어나는 꽃들을 보면서 사계절을 즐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 작약 시즌인데요. 그 꽃을 보면서 또 봄이 왔구나 하면서 이렇게 실감을 합니다. 연주할 때 제 마음이 그대로 전달이 되었으면 참 연주자로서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사도 없고 뭔가 이렇게 화려하지 않아도 듣는 분들의 마음에 공감이 되는 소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베이비박스 후원음악회를 엽니다. 연주 주제는 다 같이이고요. 다 함께라는 뜻과 또 우리 모두가 가치 있는 존재다, 또 우리가 함께해서 더 많은 가치가 있다라는 여러 가지 의미로 주제를 정했습니다. 베이비박스는 위기에 놓인 아기와 임산부의 생명을 보호하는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상자입니다.
음악회를 통하여서 베이비박스가 어떤 것이고 사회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소개해드리고, 가장 무거운 상자를 우리가 같이 들면 깃털처럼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을 감격하는 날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5월 20일 토요일 오후 6시 경복궁 클래식에서 연주회를 엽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 또 많은 참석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곡가 중에 한 명인데요. 이태리 작곡가면서 클라리네티스트인 미셸 망간이라는 분의 Pagina d'Album이라는 곡인데요. 얼핏 들으면 우리가 잘 아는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와 분위기가 굉장히 닮은 곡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곡이기도 합니다.